와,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와, 와, 진짜 뭔 호사냐 진짜.
이제 요리를
진짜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거든요? 아, 사랑해.
어? <laughs> 갑자기? <laughs>
고백을 하게 되네, 그냥 사랑한다고. 와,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이 코스가 한 100만 원어치 된다고 합니다, 진짜로.
진짜 진짜 100만 원치 돼요.
이걸 다 먹고 있는 나도 레전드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요즘 토킹 못한다고 대차게 까이는 용형입니다. 씨발, 내가 말을 못하면 어떡하라고! 선생님 왜 그러고 있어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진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어마무시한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와, 깜짝 놀랐어요. 이제 이렇게 신경 써주실 줄은 몰랐는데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되고,
오늘 앞에 재료 딱 보시면 알겠지만 중식에서 누군가를 대접하고 싶을 때 고급 재료들 어디 가서 요기 중에 나오는 메뉴 하나라도 나오면 아, 오늘 나는 대접받고 있구나 하는 메뉴들을 오늘 떼거지로 준비했습니다.
간단하게 오늘 메뉴와 형님 한번 소개해 주셔야 돼요.
우리 블랙타이거 새우 튀길 거고요, 우럭은 찔 거고, 고기는 구울 겁니다.
와, 우와, 진짜 커.
지피티님은 또 짜잘한 에피타이저 같은 음식 다 벼르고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메인.
네. 와, 아니 이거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진짜. 와, 나 이만한 새우 처음 봄, 살면서.
오늘 해삼도 한 마리 준비했습니다.
와, 해삼, 가리비, 그 다음에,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제가 7월 3일 날이 생일입니다.
생가리비. 어?
제가 오늘 생일상을 받는 기분이에요.
잠깐만.
네.
그러면 이것까지는 안 깔라 그랬는데 <laughs> 이거 엑소 소스라고 중국 소스 중에서 가장 비싸요.
이게 뭐예요? 네. 이게 뭔데?
이만큼에 3만 원입니다.
예?
이거 좀 조금 쓰면 또 맛이 없어서 많이 써야 돼요.
네.
이거 한 3번 씁니다. 이거 한 개 갖고. 요리하느라
와, 또 비싼 소스까지 또.
안 되겠다. 오늘 전복 꺼내야겠다.
아, 전복까지 미친, 진짜 잠시만.
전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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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복. 일단 그럼 요리를 한번 해볼까요? 가리비부터 하겠습니다.
오, 가리비 손질.
가리비가
이형님 별풍선 100개 감.
이런 식으로 신선할 때
와, 실한 거 봐, 실한 거 봐.
양념간장에 졸여갖고 찜처럼 먹으면 이게 또 기가 막혀요.
와,
마지막에 기름으로 살짝 향유를 넣어서 비린맛 잡아주면 그게 또 기가 막혀요.
와, 아니,
물을 좀 넣고 이 친구는 살짝 한번 데쳐줄 거예요.
오, 아, 나 진짜 진심으로 기대된다.
내가 엔간하면 기대하라는 소리 잘 안 하는데 오늘은 기대해도 돼요.
네. 와,
아까 넣었던 가리비를 한번 더 넣어줄 거예요.
와,
불 좀 줄이고
아, 침 겁나 나오네. 아, 진짜 힐링된다, 진짜.
이 정도면 이제 다 익었거든요.
흰파를 조금씩 올리고 그 다음에 이거 위에다가 육수를 이거를 부어주면 약간 파가 익으면서,
와. 아, 나 진짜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와, 나 살면서 이런 거 처음 먹어봐. 와!
그리고 100% 익힌 게 아니라 오늘 신선하니까 한 80%만 익혔어요. 가리비 관자가 약간 덜 익어 있어요. 그래갖고 훨씬 주시합니다.
추천 누르고가님 용티 외모 순위를 매기
와. 아니 잠깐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조개 있잖아요. 진짜 다른 게 일단 사이즈가 입에 들어갔을 때 엄청 크게 들어가고 이 위에 야채 올려놓은 거 향이 장난이 아니다.
향이 좋아요. 엄청 좋아요.
와.
그냥 아이 괜찮아요.
아, 하나 드시죠, 형님.
먹어.
아, 진짜.
아이 모자라잖아. 이거 다 먹어도 모자라 오늘.
아니, 하나씩은, 예.
아이 괜찮아요.
지피티 하나 양보하는 척 다먹기 미션 성공.
<laughs> 가리비가 진짜 오버쿡도 아니고 진짜 정말 딱 약간 덜 익혀가지고 부들부들해요. 와.
스타트가 좋아갖고 오늘 우럭 굳이 찔 필요 없겠다.
아, 진짜.
바로 진한 맛으로 가겠습니다.
와, 이번에 해삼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요리는 뭐죠, 혹시?
해삼 올라가고 팔보채를 되게 고급 버전으로 오늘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와, 전복까지! 아니, 오늘 대체 전복에, 가리비에, 해삼에, 블랙타이거에, 우럭에, 소고기에 기가 막히다, 오늘 그냥.
오늘
판매 가격으로 치면 100만 원 될 것 같은데, 진짜로?
지금 먹은 거 있잖아요.
네네네, 이거.
5개면은 3, 4만 원 받을 수 있어요.
아, 벌써 제가 3, 4만 원어치 먹은 거예요?
네, 3, 4만 원 먹었죠.
아. 와!
진짜 이거 먹으면은 어? 라는 소리가 진짜 나오죠.
와! 와!
진짜 삼선, 세 가지 신선한 재료, 해삼, 전복, 새우가 들어간 진짜 삼선 팔보채.
여러분들 진짜 감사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나 보는데 기분이 왜 이렇게 좋지?
여기 숟가락. 완전 맛있죠?
아니, 이거 야채 입에 들어가잖아요. 너무 탱글탱글거려서 여기 입안에서 뛰는 느낌이에요. 오바가 아니고 너무 신선한 느낌이라 튀는 느낌? 아, 나 진짜 못 참겠다. 소스 뭐냐 이거? 와, 소스 그냥 미쳤는데?
소스 좋죠. 이제 세 번째, 스테이크 거예요. 위에 있는 소스를 좀 특이하게 해가지고 위에 소금, 네, 웍에다 튀겨요.
와. 와!
최대한 그 바삭바삭한 느낌을 살리려고 어느 색깔 나면 뒤집어주고,
와! 와, 컬러 기가 막히다. 와!
지금으로도 되게 맛있는 컬러인데 이건 지금 하나도 안 익었어, 안에가.
와! 와!
와. 야, 이거 썬다, 이제 썬다. 이거 미쳤다, 진짜. 이제. 야, 고기 썬다. 유튜브 각 잡아. 유튜브 각, 유튜브 각 잡아! 와, 섹시하다.
이걸 내요.
우와! 어떻게 겉은 바삭한데 속은 촉촉하지? 와. 야, 중식도 스테이크로 이렇게 할 수 있네요. 이거 얼마 정도인가요? 시중 가격으로 하면?
이거요? 나 이 한 접시에 12만 원, 15만 원 받을 수 있어.
진짜?
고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위에 있는 야채 덮어서.
와, 씨.
아, 맛있죠?
아니, 와! 와. 진짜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거든요? 와, 뭐라고 형용할 수가 없네.
내가 봤을 때 이제 새콤달콤한 거 한번 들어갈 때 됐어.
와! 와!
구부리지 않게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와! 와!
됐다.
칠리 소스 완성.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거. 오늘 다 빡세게 한다. 이거 올라가.
아, 더듬이 나오면 집중한 거예요? 와, 새우가 이게 하나예요. 와, 이제 간다. 여러분들 다들 식사 시간이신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칠리다. 이게 칠리입니다.
와, 와! 여러분들 이게 새우 하나입니다. 새우 하나. 와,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와, 와. 우리가 흔히 먹어본 중국집에서 판매하는 칠리 소스가 아니에요. 와, 여러분들 저 이거 두 번 먹었는데도 이만큼이 더 남았습니다. 소스 찍어서.
지피티님 맛있게 먹어갖고 요리해주는 맛이 난다니까?
와, 이거 요물이야, 요물. 와, 조리해서 판매하게 된다면 얼마예요?
그럼 뭐 한 마리 10만 원.
와, 여러분들 이제 생선 들어갑니다. 우럭! 와! 자, 이번 요리는 뭐죠, 형님?
탕수 우럭.
탕수 우럭!
우럭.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이 코스가 한 100만 원어치 된다고 합니다, 진짜로.
진짜 진짜 100만 원치 돼요.
이걸 다 먹고 있는 나도 레전드다. 와. 와. 아니, 사랑해.
어? <laughs> 갑자기? <laughs>
고백을 하게 되네, 그냥 사랑한다고. 와, 진짜 사랑해. 와, 탕수 우럭.
와, 탕수육의 새콤한 향 있죠? 그 향이 나요, 이번엔. 자.
쫄깃하고,
우와, 와.
맛있죠? 이게,
아니, 나는 살면서 어탕수를 처음 먹어보거든요?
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 진짜?
자, 이런 식으로.
와, 어탕수, 와. 와, 그 사이에 새우를 뭔가를 했어요, 지금.
새우 다졌죠?
아, 더듬이 두 개 다 나왔다. 이거 진짜다.
아, 더듬이래.
표고버섯 위에 새우를.
이 안에 넣어갖고 이대로 튀겨. 이제 요리를
와, 진짜 이게 뭔 호사냐, 진짜. 어향동고.
어향동고입니다.
어향동고. 아, 나 지금 몇 번째 코스 요리 먹고 있지? 지금 다 먹었어, 진짜 나온 거, 진짜.
완전 맛있지요.
와, 엑소소스 들어간다.
아, 됐다.
엑소소스. 와. 와. 와, 이거 쌀국수면인데?
네, 쌀국수입니다.
와. 와, 진짜 그냥 뚝딱뚝딱 된다, 진짜.
나도 좀 궁금하다.
와.
옆으로 좀 비켜봐요. 나도.
와. 와. 본인 요리를 먹는 경우 거의 없는데, 와.
맛있네.
아, 뭐라 그래야 되지? 식감도 정말 기가 막히고, 면 굵기, 이거 진짜 이걸로 한 게 신의 한 수다.
네, 맞아.
와, 진짜 너무 행복해, 지금 진짜로. 와. 아, 진짜 뒤졌다, 그냥.
선생님 거의 와.
와. 자, 갑니다. 와, 이거 진짜 코팅이 엄청 잘 돼 있거든요? 아, 진짜로 먹어보고 싶어.
이거를 네, 참기름은 대한민국 사람한테 마법이어갖고
와.
팍팍팍 섞어서 이제
와, 씨. 와, 참기름 진짜 펀치다.
그렇죠. 참기름 펀치죠. 앞에 있던 모든 아까 요리를 마지막으로 딱 있게 만들어, 참기름.
배고프냐?
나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엑소 맛은 표현 못하겠어요, 진짜. 근데 신기해, 먹어봐야 돼, 이건. 아, 미안해. 이거 뭐라고 표현 못하겠어. 뭐랑 제일 흡사한지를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절대 먹어본 맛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뭐.
참고로 소스 지금 저만큼씩 퍼 넣었잖아요. 이거 한 숟가락 딱 퍼올 때마다 코스트가 5,000원씩 올라가거든요. 한 숟가락 딱. <laughs>
와, 그렇네. 전복 들어가 있지, 새우 들어가 있지, 표고 들어가 있지. 비싼 것들만 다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여기.
너무 잘 먹었습니다, 진짜. 와.
네.
진짜 여러분들 중화 고급 요리 진짜 코스로 다 먹어보니까 진짜 정말 생일상 제대로 받은 것 같습니다.
네네.
진짜 고생 많으셨고.
네. 지피티님이랑 오늘 간만에 또 합방을 했는데 완전 고급 요리로 오늘 이렇게 해드렸고, 다음에는 또 다른 또 컨텐츠로 제가 준비해갖고 지피티님 또 만족할 수 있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용바 바이바이.
용바! 이렇게 이렇게 용바!
용바.